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와 함께 예배하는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예수님은 자신을 따르기 위하여 가난한 사람이 된 사람들을 향하여 복 있는 사람이라고 말씀하시면서도 오히려 그렇기에 그 사람들에게 더욱 수준 높은, 더욱 어려운 것들을 제자들에게 지키게 하십니다. 왜냐하면 가난한 자는 단순히 돈이 없어서 가난한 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하여 그 말씀 때문에 자신의 것들을 버리고 온 사람들이 가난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오늘 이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에서 주요된 내용은 바로 원수를 사랑하라입니다. 이 원수에 대해서 오늘 말씀은 이렇게 서술하고 있습니다. 너희를 미워하는 자, 너희를 저주하는 자, 너희를 모욕하는 자, 뺨을 치는 자, 겉옷을 빼앗는 자가 등장합니다. 이 사람들을 주님께서 사랑하라고 하십니다. 이 사람들의 목록을 보면 우리로 하여금 상당히 망설이게 합니다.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이러한 사람들을 사랑하는 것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30절부터 또 사랑할 수 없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내 것을 가져가는 자에게 다시 달라 하지 말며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 말씀에서 핵심은 우리에게 구하는 자들에게 그 구하는 자들이 우리에게 다시 돌려줄 것이라 확신할 수 없는 것입니다. 설령 돌려받지 못할 상황이더라도 그것을 구하는 자들에게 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의 것을 가져가는 사람에게 그것을 거절하지 말고 또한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우리도 대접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그것을 대접한다고 해서 저 사람이 나를 그만큼 대접해 줄 것이라는 확신을 우리가 가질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주님께서는 이 어려운 말씀들을 우리에게 지키라고 하십니다. 그렇게 어떻게까지 가르치하라고 하시냐면 35절을 보면은 이걸 요약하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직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꾸어주라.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 것이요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되리니 그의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시니라. 아멘. 이러한 말씀들을 하시면서 매우 강조를 하시며 이러한 것들을 하지 못한다면 이 죄인들, 다른 죄인들과 다를 것이 무엇이냐는 것입니다.
제자들, 이 제자들이 아니더라도 이것을 정말 자신을 선대하는 사람에게만 선대하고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에게만 사랑한다면 이 제자들이 아닌 사람들도, 우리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도 이것은 그대로 그렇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그렇게만 한다면 하나님 앞에서 칭찬받을 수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이러한 말씀들을 보면서 어려움에 빠집니다. 도대체 이것을 어떻게 우리에게 지키라는 말인가? 어떻게 사람이 자신을 미워하는 사람을 사랑합니까? 어떻게 사람이 저주하는 사람을, 자신을 모욕하는 사람을, 뺨을 치는 사람을, 겉옷을 빼앗는 사람을 사랑할 수 있단 말입니까? 그 누가 도로 받을 것을 생각하지 않고 꾸어주며 남에게 대접받지 못하더라도 남을 대접하는 사람이 도대체 어디에 있습니까? 그런데 놀랍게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백성이 그를 미워하여 사자를 뒤로 보내어 이르되 우리는 이 사람이 우리의 왕됨을 원하지 아니하나이다 하였더라. 그러나 베드로가 저주하며 맹세하되 나는 너희가 말하는 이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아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다는 자여, 내가 너를 구원하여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고 예수에게 자색 옷을 입히고 가시관을 엮어 씌우고 경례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고 갈대로 그의 머리를 치며 침을 뱉으며 꿇어 절하더라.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눠 제비 뽑을세. 아멘. 누구십니까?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요구하신 바가 이렇게 있습니다. 내 원수를 사랑하라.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사랑하라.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사랑하라. 너희를 모욕하는 자, 뺨을 치는 자, 겉옷을 빼앗는 자, 이러한 사람을 주님께서는 사랑하라 하시면서, 그런데 살피고 보니 이 모든 것을 주님께서 하셨습니다. 우리는 모두 죄인입니다. 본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심판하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 그 선악과를 먹는 날에 너희가 반드시 죽으리라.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심판하시기보다 우리를 사랑하시기를 택하셨습니다.
우리 이 죄인과 하나님은 원수입니다. 우리 죄인과 예수님은 원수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택하셨습니다. 그렇기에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36절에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예수님은 죄인을 위하여 오셨습니다. 가난한 자. 이 가난한 자들은 모두 죄인들이었습니다. 세리들, 그리고 스스로를 죄인이라고 고백하던 베드로, 그리고 그 외의 제자들. 하나님께서는 죄인들을 심판하셔야 하지만 오히려 죄인들을 찾아가서 죄인을 먼저 사랑하시고 그들을 부르셨습니다. 진노하시고 진멸하셔야 하지만 그렇게 하시기보다 주님께서는 우리의 삶에 찾아오셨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를 사랑하셨기에 그 모든 것을 감당하시면서 오늘 말씀하신 바 주님께서 우리에게 먼저 보여주시며 그것을 지키시며 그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이 말씀들 지키기 어려운 것 맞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우리가 주님께 무엇을 말할 수 있겠습니까? 주님께서 원수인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는데 어떻게 주님께 이것을 하지 못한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비판하시기보다 정죄하시기보다 그 생명을 빼앗기보다 우리를 사랑하사 오히려 자기의 생명을 십자가에서 우리에게 베푸신 것처럼 주님께서 하신 것처럼 원수를 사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 시간